내일 추석입니다. 네, 인사 우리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앞에 옆에 뒤에 계신 분들에게 내일 추석 연휴입니다. 우리 같이 인사 나누시길 바랍니다. 어떻게 하시겠어요? 메리 추석 할까요? 예, 예, 추석 연휴 잘 보내세요. 예, 인사하시겠습니다. 음, 이렇게 오늘 오다 보니, 이게 예배실에 오다 보니까 또 오래간만에 보는 또 못 봤던 얼굴들을 오늘 봤습니다. 아마 부모님 어, 댁에 방문하러 온 또 우리 가족들인 것 같아요. 오랫동안 봤, 보지 못했던 얼굴을 보니까 너무 반갑고요. 저는 추석날 다들 가시자 다들 오셨네요. 이렇게 오셔서 너무 기쁘고, 오늘 또 추석 끝나고 또 내려가시나요? 각자 가시나요? 아니면 여기 계시나요? 수원에 대부분 계십니까? 네, 혹시라도 또 고향에 가시는 분들 오늘 운전 조심해 가시기를 바랍니다. 연휴 잘 보내고 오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신앙생활하면서 어, 종종 이런 생각하지 않으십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은 누굴까? 아, 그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은 아마 큰 일을 하는 사람일 거야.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은 능력 있고 탁월한 성과를 이루는 사람일 거야 라는 생각을 종종 하지 않으십니까? 그래서 우리는 모세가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내는, 이끌어내는 것, 홍해를 가른 것, 반석에서 물을 낸 것을 성경에서 볼 때마다 아, 모세만큼은 아니지만 내 주변 사람들이 볼 때 정말 사회에서, 직장에서, 교회에서 큰 일을 하고 싶고 또 성공하고 싶고 큰 성과를 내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또 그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또 기뻐하실 거라고 여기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니까요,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내었고 홍해를 갈랐고 반석에서 물을 내었던 모세가 하나님께로부터 질책을 받는 장면이 나옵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책망하셨을까요? 오늘 본문을 좀 통해서 그 이유를 좀 살펴보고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말씀을 볼까요? 우리가 읽었지만 다시 한번 일 절부터 오 절까지 말씀을 읽겠습니다. 읽을 때에 어떤 상황에 놓여 있는지를 좀 보시면 좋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첫째 달에 이스라엘 자손 중 신광야에 이르러 백성이 가데스에 머물더니 미리암이 거기서 죽으매 거기서 장사되니라. 어찌하여 여호와의 회중을 이 광야로 인도하여 우리와 우리 짐승이 다 여기서 죽게 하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나오게 하여 이 바쁜 곳으로 인도하였느냐? 이곳에는 파종할 곳이 없고 무화과도 없고 포도도 없고 석류도 없고 마실 물도 없도다. 애굽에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신광야에 도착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에게 아주 매우 매우 힘든 상황이 발생했어요. 어떤 일입니까? 물이 떨어진 겁니다. 마실 물이 없어진, 없어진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모세와 아론에게 갑니다. 그리고 자기들과 자기의 짐승들이 다 죽게 되었다고 지금 모세를 탓합니다. 이 문제로 인해서 모세와 아론이 하나님께 기도해요. 팔 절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 모세에게 나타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팔 절과 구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모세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 지팡이를 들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반석 앞으로 모이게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까지는 좋았어요. 이제부터 문제가 시작이 됩니다. 자, 십 절과 십일 절입니다. 읽겠습니다. 모세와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반석에서 물이 나왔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과 그 짐승들이 그 물을 마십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어 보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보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십이 절입니다. 읽겠습니다.
애굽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나온 모세예요. 홍해를 갈랐던 모세예요. 이 오늘 본문뿐만 아니라 그 전에 있는 본문에서는 저 반석에서 물을 내게 했던 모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왜 모세를 책망하실까요? 왜 책망하세요? 모세가 반석을 지팡이로 쳤기 때문이에요. 두 번이나. 어떤 학자들은 이 반석이 예수 그리스도고 이 지팡이를 치는 것이 고난이기, 고난이, 고난의 의미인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고난을 단번에 우리의 죄를 사하셨던 분인데 두 번 침으로써, 두 번을 침으로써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고난을 훼손케 했다. 이렇게 그런 얘기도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걸 떠나서, 복잡한 얘기니까 떠나서요. 원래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어떻게 반석에서 물을 내라 하셨죠? 어떻게 해요? 명령함으로, 말로 물을 내라 말씀하셨어요. 반석을 지팡이로 쳐서가 아니라 명령함으로써, 말로써 반석에서 물을 내라 말씀하셨어요. 근데 모세가 어떻게 해요? 반석을 쳤어요. 지팡이로. 하나님께서는 지금 모세 그런 모세를 지금 책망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 이유가 있어요. 뭐라고 말씀하세요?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고 나의 거룩함을 그 회중에게 드러내지 못했기 때문이다. 못했다라고 말씀하셔요. 십이 절에 보면 믿지 않았다라고 하는 이 말은 신뢰가 결핍되었다, 믿음이 결핍되었다는 의미를 담고 있어요. 하나님이 모세를 책망하신 이유는 그의 행동의 실수를 책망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의 믿음의 결핍, 믿음의 없음을 지금 책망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것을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를 우리는 알 것 같아요. 어떤 성과를 내고 큰 일을 내는 그것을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뭘 원하신다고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원하시는 거예요.
목사가 사람들을 막 모아서 교회 건물을 크게 짓는 것, 찬양대가 완벽한 화음과 기술로 찬양을 하는 것, 교회 봉사하시는 분들이 열심으로 봉사하는 것, 그것도 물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일 수 있겠지만 그보다 가장 하나님께 원하시는 것은 뭐라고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목사가 목회를 하느냐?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찬양대가 찬양을 하느냐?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교회 봉사자들이 교회를 섬기느냐? 하나님 바로 그것을 원하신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우리 모두에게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에요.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질문이 생깁니다. 그래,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 믿는 믿음인데, 믿음을 알겠는데 과연 그 믿음이 어떤 믿음인가라는 거예요. 제가 이렇게 어떤 믿음인가라는 말씀을 드린 이유는 이런 이유 때문에 그래요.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을 사업을 성공시켜주는 하나님, 시험에 합격시켜주는 하나님, 좋은 직장에 가게 하시는 하나님, 좋은 학교에 병을 낫게 하는 하나님으로만 알고 그렇게 하나님을 믿는 분들이 계세요. 다시 말하면 자신의 욕구를 채워주는 존재로서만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갖고 계신 분들이 적잖이 있다는 말씀이에요. 이렇게 하나님을 자기의 욕구와 필요를 채워주는 존재로만 그분을 믿는다면 거기서 잘못된 신앙이 시작되기 십상입니다. 이러한 잘못된 신앙이 이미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던 이스라엘 백성들로부터 시작, 어, 보여져요. 보여주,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 땅에 들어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동시에 또 뭘 믿었어요? 농사와 풍요를 관장하는 바알과 아세라를 믿었어요.
이들이 아세라와 바알을 믿는 것이 나쁜 일인지 몰랐기 때문에 나쁜 일인지 몰랐기 때문에 그렇게 하나님과 동시에 우상을 섬겼을까요? 아니요, 그들은 알고 있었어요. 근데 그들, 그들의 생각에는 그 당시에 그 시대의 사람들은 이런 생각을 했어요. 신, 신이 관장하는 영역이 다르다고 생각했어요. 들판에 신이 있고 산악의 신이 있고 비를 관장하는 신이 있고 바람을 관장하는 신이 있고 태양을 관장하는 신이 있기 때문에 각각의 신들이기 때문에 하나님만으로는 부족한 거예요. 농사를 지으니까 비를 관장하고 출산을 관장하는 신을 같이 겸하여 섬겨야 되는, 섬겨야 되는, 섬겨야만 되는 거예요. 왜요? 자신들의 번영과 안정된 삶이 중요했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자신을 좀 돌아봐야 합니다. 혹시 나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하나님을 세상적인 어떤 성공을 일궈내는 그런 도구로 그분을 여기고 있지는 않은지. 물론 하나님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하시는 분은 맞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단지, 그것만이 단지 나의 목적은, 목적은 아닌지, 나의 신앙의 목적은 아닌지, 내가 하나님을 믿는 그 목적은 아닌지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욕구를 채우기 위해서 존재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그러면 하나님은 우리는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떤 믿음을 원하실까요? 어떤 믿음을 원하실까요? 우리 성경 한번 찾아볼까요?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 말씀입니다. 몇 페이지입니까? 신약 성경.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 백칠십이 면입니다. 우리 같이 읽을까요? 너무, 여러분 너무 잘 아시는 말씀이에요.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시작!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이 말씀은 십삼 장과 이어지는 말씀이에요. 십삼 장에는 어떤 말씀이 있냐면 주님께서 당신이 이제 죽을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하세요. 너희 가운데 나를 팔자를 통해서 내가 사람들 손에, 사람들 손에 잡히고 그로 인해서 내가 죽게 될 것이다 라는 그 말씀을 하신 이후에 지금 십사 장 말씀이 이어지는 거예요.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고 나서 떡을 떼고 나서 말씀하세요. 여기 중에 한 사람을 인해서 내가 팔리게 될 거고 내가 죽게 될 거야. 예수님이 세 번이나 내가 사람들의 손에 잡혀서 내가 죽게 될 것이라고 얘기했을 때는 귀등으로 듣지 않던 그들이 이제 예수님이 마지막 유월절 날 그 말씀하시니까 이 사람, 이 제자들이 이제 시급한 거예요. 어, 정말 예수님이 죽으시나 보다. 어, 그러면 예수님이 죽으시면 나도 따라 죽어야 되는가? 나도 따라 죽어야 될까? 아, 예수님이 죽으시면 아, 도망가야 되는 거 아닌가? 지금 제자들의 마음 가운데는 지금 막 거센 바람에 바, 파, 그 바다가 막 이는 것처럼 엄청난 그 그냥 그 파도가 지금 그들 마음 가운데에 지금 막 일어나고 있어요. 이 근심하지 말라는 애가 바로 그 의미거든요. 바다에 바람이 강하게 불어서 그 파도가 막 일어나는 그 막 격동하는 그 모습이 바로 그 근심하다는 의미입니다. 예수님이 죽게 됐다, 죽, 죽을 것이라고 하는 그 얘기를 듣는 순간, 그 말씀을 듣는 순간 이 제자들 마음 가운데 말할 수 없는 그 요동이 쳐요. 불안해요. 두려워요. 그 말씀을 듣고 지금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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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두려움과 불안에 떨고 있는 그들 앞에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바로 십사 장 일 절 말씀이에요. 그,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예수님께서 근심하지 말라 그랬을 때 그 제자들의 마음이 갑자기 평안이 찾아왔을까요? 그러지 않았어요. 도마가 오 절에, 오 절에 질문하죠. 주여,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어찌 그 길을 우리 알겠습니까? 지금 여전히 두려워요. 두려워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두려움과 불안에, 불안한 마음으로 근심하고 있는 그 제자들에게 왜 근심하지 말아야 되는지를 그 뒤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하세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육 절에 보면 바로 너희들이 믿어야 될 그, 그 나가, 그, 그 내가 누구냐라고 말씀하시는데 우리 같이 읽을까요? 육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지금 예수님께서는 그 불안과 두려움에 떨고 있는 자기들 마음 가운데에서 상황, 상황 속에서 그 자기들 지금 닥친 그, 그 환경으로 인해서 지금 두려워하고 있는 그 제자의 눈을 지금 어디다가 지금 맞추고 계시는 거예요? 그분 자신에게. 어떤 자신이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시며 그로 말미암아 저는 아버지 갈 자가 없는 바로 생명이신 그 예수 자체에게, 그분 자체로 그 시선을 지금 돌리고 계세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믿음이 바로 이 믿음이에요. 우리의 시선을 어디다 맞추는 믿음이요? 예수 그리스도께 맞추는 믿음. 나의 상황과 형편과 조건과 환경에서 눈을 돌려서 누구에게로요? 예수 그리스도께로 맞추는 믿음. 어떤 분이시기 때문에요? 길과 진리요 생명이신 오직 그분만 통해서만 하나님께로 갈 수 있게 하시는, 바로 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인, 유일한 구원자인 바로 그분께만 눈을 맞추는, 그분이 나의 삶의 목적이 되는 믿음, 바로 그 믿음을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원하고 계십니다. 오늘 찬양대가 찬양했어요. 손뼉치며 찬양. 이 찬양대, 매번 이 찬양대 가사 부르는 찬양은 여러분의 고백인 줄 제가 믿습니다. 찬양대 성경 말씀을 읽으면 읽을수록 계속 묵상이 되어지고 말씀의 깊은 의미들이 이렇게 배어나오는 것처럼 여러분이 그 찬양곡을 할 때 수없이 연습하시잖아요. 그 연습을 통해서 그 가사에 담겨져 있는 그 은혜와 그, 그, 그 어마어마한 보화 같은 그, 그, 그 뜻들을 여러분이 발견하시고 그 발견의 은혜를 가지고 고백하시는 자리가 이 찬양대의 자리인 줄 믿습니다. 그러면 왜 여러분 손뼉치며 찬양하세요? 내 건강하니까? 일이 잘 풀리니까? 아이가 잘 되니까? 그러면 내가 건강하지 않으면 손뼉 안 칠 거예요? 주님 찬양하지 않으실 거예요? 내 일이 안 풀리면, 사업에 실패하면, 자녀가 혹여라도 안 되면 그래도 손뼉치며 찬양하실 것입니까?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의 목적이 자녀가 잘 되는 것이 있지 않기 때문에, 우리의 삶의 목적이 건강에 있지 않기 때문에, 우리의, 우리의 목적이 어디 있기 때문에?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 있기 때문에. 어떤 예수 그리스도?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 나를 하나님께로 이끄시는 예수 그리스도. 바로 그분 때문에 비록 내가 건강이 안 좋고 가진 것이 없어도 손뼉치면서 찬양할 수 있는 것이에요. 우리 하나님 원하시는 믿음이 바로 그런 믿음이에요. 내일 추석입니다. 추석이 되면 일가 친척들이 모이시겠죠. 그러면 꼭 이런 일들이 생깁니다. 예수 믿지 않는 분이 와가지고 예수 믿는 분들, 분들 보면서 아휴, 예수 믿어도 소용없네. 아유, 사, 이 생활이 왜 이래. 아유, 예수 믿을 게 몸이 이렇게 아파. 나보다 예수 믿지 않나 보다 몸이 더 아프네. 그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 열받죠? 예. 여러분, 열받지 마세요. 그냥 그런 말씀, 그런 말씀 하시면 씩 한번 웃어주세요. 예수를 모르시는 분들이 갖고 있는 것은 지금 그게 다예요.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그분을 향한 믿음을 갖고 있는 여러분이 갖고 있는 것은 누구를 갖고 계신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갖고 계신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전부인 예수 그리스도. 두 사람이 편의점에서 라면을 사 먹습니다. 한 사람은 지갑에 가진 돈이 만 원이 다 전부예요. 한 사람은 자기 지갑에 <laughs> 아, 또 이런 얘기를 하니까 또, 또 너무 죄송하지만 비유입니다. 이해하십시오. 십억짜리 로또가 된, 당첨이 된 로또를 갖고 있어요. 똑같이 라면을 먹습니다. 어떤 기분으로 먹을까요? 누가 더 행복하겠어요?
예수를 아는 자의 마음이에요. 예수를 갖고 있는 자의 마음이에요. 이번 추석 명절에 예수 믿지 않는 분들, 예수 믿지 않는 분들이 와서 여러분을 조롱해도, 여러분을 비웃어도 내 안에는 예수가 계셔 라고 그렇게 그 조롱과 비웃음을 이겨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기회가 된다면 정말 정중하게, 그리고 친절하게, 그리고 자연스럽게 여러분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그들에게 전하셨으면 더 좋겠어요. 말씀 맺겠습니다. 모세는 홍해를 가르고 반석을 쳐서 물을 내는 그 엄청 일을 해냈던 사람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보다 더 큰 것을 원하셨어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었어요. 오늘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나를 믿느냐? 어떤 나를 믿느냐? 사업을 성공케 하는 그런 나를 믿느냐? 아니면 길과 진리 생명이, 생명인 나를 믿느냐? 라고 질문하십니다. 또 말씀하십니다. 너에게 나는 누구냐? 너에게 나는 수단이냐? 아니면 너희 바라보는 목적이냐? 라고 물으십니다. 오늘 이러한 하나님의 그 질문 앞에 여러분 담대하게, 맞습니다 하나님, 저의 믿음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입니다. 주께서 원하시는 믿음을 제가 가지고 있습니다 라고 우리 담대하게 그리고 힘차게 우리에게 고백하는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